아, 요셉 하면 가장 떠오르는 한 단어가 있다면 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요셉의 인생을 살펴보면 아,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꿈으로 인도함을 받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 꿈과 인연이 있는 그러한 사람이 요셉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요셉을 꿈꾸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죠. 아, 그 이유는 요셉이 꿈을 꾼 이야기를 형들에게 해줬는데 그 꿈 이야기가 기분이 나빴어요. 아, 결국 이 꿈 얘기를 하는 것 때문에, 꿈 때문에 형들의 미움을 받게 되죠. 아, 십팔 절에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라는 말은 형들이 요셉을 비꼬는 말이고요. 아, 조롱하는 말입니다. 아, 꿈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면 좀 꿈에 대한 신학적인 해석이 좀 필요합니다. 아, 꿈, 꿈꾸시죠? 꿈꾸잖아요. 예. 그런데 이 구약에 나오는 이 꿈에 대한 이야기는 오늘 우리가 꿈꾸는 꿈의 이야기와는 조금 차원이 달라요. 아, 구약 시대에 특별히 뭐 요셉도 그렇고 다니엘도 그렇고 아, 이런 꿈에 익숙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그때는 아, 이 성경이 완성된 때가 아니었습니다. 아, 오늘날의 시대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비전을 성경 안에 다 기록했죠. 그래서 하나님의 비전이 무엇인지, 하나님 마음이 무엇인지를 성경을 통해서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구약시대, 이 특별히 우리 요셉의 시대에는 성경이 완성된 시대가 아니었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그것들을 아, 보여주셔야 되는데, 계시해 주셔야 되는데, 그러한 것들이 사용된 것이 때로는 꿈도 있었고 환상도 있었습니다. 때로는 직접 말씀하시기도 하시고요. 그러니까 이 꿈이라고 하는 것, 특별히 요셉의 꿈은 그냥 우리가 꿈꾸는 그런, 아, 그런 꿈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뜻, 때로는 하나님의 마음을 전해 듣는 그런 통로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 이 꿈, 요셉의 꿈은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 또 하나님의 뜻을 밝혀주는 그러한 비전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셉이 꿈을 꾸잖아요. 두 가지 꿈을 꿨어요. 하나는 곡식단들이 있는데 자기 곡식단에 형의 곡식단들이 다 절을 하는 거예요. 또 꿈을 꿨는데 두 번째 꿈은 해와 달과 별들이, 열한 별들이 자기 별에 자기 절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결과적으로 보면 이 일이 이루어지죠. 이루어지죠. 아버지와 형들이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 앞에 다 절하게 되고요. 그죠? 실제로 그 꿈의 이야기가 실행됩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꿈은 우리가 시체말로 말하는 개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하나님의 비전이었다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가 사는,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십니다. 그죠? 성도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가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비전을 함께 이루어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함께하는 동역자이면서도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사람들이죠. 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비전을 실현해드리는 그러한 믿음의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비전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비전을 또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실현케 되는 그러한 놀라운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요셉에게 꿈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되어질 일들에 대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그 꿈을 가장 친한 가족들에게 말해주었어요. 이런 일들이 일 것이라고. 아, 그러면, 그러면 주변에 있는 형들이 야, 참 멋있는 꿈이다. 야, 대단하다. 그래? 앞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한번 봤으면 좋겠다. 라고 기대하는 반응이면 좋겠는데 전혀 다른 반응이죠. 오늘 십일 절 그 위에 보니까요, 형들이 시기합니다. 십구 절에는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조롱합니다. 십팔 절에는 요셉을 죽이려고 하죠. 이십 절도 보시면 형들이 말하기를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고 하자. 그럼 하는 말이 그 꿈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한번 보자. 그가 죽고 나서도 그런 꿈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지 한번 보자 라고 호언장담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꿈 이야기했다가요, 지금 오히려 칭찬받고 인정받고 기대를 받은 것이 아니라 시기와 질투와 조롱 그리고 죽임당하는 일까지 생기게 된 것이죠. 결국 죽진 않았지만 성경에 보니까 루벤의 도움으로 죽진 않지만 이십사 절에 보니까 구덩이에 빠지게 됩니다. 아, 결국 이십팔 절에 미디안 상인에게 팔려가게 되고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아, 애굽 사람 보디발에게로 다시 또 한 번 팔려가게 되죠.
아, 우리가 이 요셉의 이야기의 결과, 그 인생의 끝을 보면 정말 애굽의 총리가 되는 것들을 보게, 아, 우리는 알아요. 그죠? 결과로 보면 압니다. 그런데 과정을 보면 형들의 미움을 받게 돼요. 형들의 손에 죽을 고비를 맞게 됩니다. 그리고 애굽에까지 팔려가는 신세가 되어버리고 말아요. 아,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기 위하여 달려가는 사람들에게는 때로는 예상하지 못하는 그러한 고난이 찾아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첫 번째로 나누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사람에게도 때로는 고난을 만날 수 있다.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그 길에도 고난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게 하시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늘 역사하게 하시죠. 빌립보서의 일 장 육 절에 보니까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비전을 넣어주시고 소망을 넣어주시고 꿈을 넣어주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기 위하여 이루도록 힘쓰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소망을 우리 가운데 품게 하셔요. 그리고 그 일을 우리가 이루게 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하나님의 일에 힘쓰는 과정에 때로는 어려운 일들을 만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요셉이 그렇습니다. 요셉이 오늘 하나님 꿈을 꾸고 나아가는 자리에서도 그는 고난, 가장 가까운 형들에게까지 고난을 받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요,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만 고난이 있는 건 아니에요. 세상의 일을 하다가도 고난은 충분히 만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일을 하든 하나님 일을 하든 고난은 복병처럼 나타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고난, 그 고난이 때로는 우리가 참 버겁게 느껴지는 고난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때로는 세상의 일을 감당하는 모든 삶에서 고난은 찾아올 수 있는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찾아오는 고난이 내가 감당하기에 때로는 버거운 고난처럼 느껴질 때가 있더라라는 것이죠. 오늘 요셉이 형들에게 시기와 질투를 당하는데 그냥 한두 명이 미워하고 한두 명이 야단치고 나머지 여덟 아홉 명이 요셉 편이 되어주어서 응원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그 정도의 시련이 아니에요. 적당한 고난이면 주의 일을 할 만한데요. 적당한 고난이 찾아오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느끼기에 버거운 고난이 때로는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기 위해 고난이 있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때로는 그 고난이 너무 버겁게 느껴지는 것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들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종종 있습니다. 다윗 아시죠? 다윗이 하나님의 계획 아래 하나님 선지자를 보내서 어, 너가 이제 왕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비전을 알게 되고 기름 부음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요, 왕이 될 수 없는 다윗을 세워서 왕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를 보내서 기름을 붓게 합니다. 기름을, 기름 부음을 받았으면 이제 그 뒤에는 뭔가 왕이 될 만한 일들이 막 촤촤촤 펼쳐져야 될 터인데, 그런데 다윗의 삶을 보면 엄청난 고난이 밀려오게 되죠. 십여 년 동안 사울을 피해 광야로, 산으로, 들판으로, 심지어는 원수의 나라인 블레셋의 땅으로까지도 망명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왕이 되어야 한다면 뭔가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겨야 되는데, 그게 하나님의 비전이고 하나님의 계획인데, 그런데 앞에 찾아오는 일들은 감당하기 버거운 고난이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도 고난은 고난이 찾아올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항상 행복하고 항상 우리 마음에 만족함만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어제 학교에 갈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송경애 전도사님을 만났어요. 어, 아이를 낳은 지 오십 일밖에 안 됐는데요. 학교에 등록해가지고 학교를 오는 거예요. 남편은 주간을 다니고 자기는 야간을 다니고, 남편이 공부하고 오면 바톤 타치하고 이제 자기는 또 학교를 가는 거예요. 어, 한 학기가 남아가지고요, 학교를 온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 이제 얘기를 하다가 제가 그랬습니다. 아들 이름이 주호거든요. 주호. 그래서 주호가 예쁘냐? 물었어요. 너무 예쁘대요. 가지고 아들 자랑을 쭉쭉쭉 하는 거예요. 목사님, 이 아들이요, 밥을 주는 대로 먹어요. <laughs> 그럼 뭐 저밖에 못 먹는데 그러면 뭐 편식하겠어요? 잠을요 재우면 그렇게 잘 자요. 그러면서 아들 자랑을 하는 거예요. 주는 것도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칭찬을 많이 해요. 제가 됐어요. 야, 공부하게 해주려고 아들이 효도를 하는구나. 그래서 야, 주호가 아니라 주효다, 주효. <laughs> 어? 야, 아들이 효자다. 이런 농담을 했어요. 어, 주호는요, 송경애 전도사님 가정에 주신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그죠? 아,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이 그 가정을 아, 보시지 않았지만 몇 년 동안 고생할까요? 안 할까요? 고생할까요? 안 할까요? 고생할 거예요.
어, 아이를, 오십 일 된 아이를 두고 공부하는 것도 힘들지만 그 아이를 키워내는 일이 얼마나 힘들고 고난이 찾아올지 우리는 알고 있죠. 그래서 그랬어요. 지금은 애가 가만히 있으니까 그렇게 힘들지 않은 것 같지. 우리 교회 집사님 보니까 팔에 인대가 늘어나고 <laughs> 팔목에 염증이 생겨서 기부사처럼 하고 다니더라. 너희도 아마 그럴 수 있어 라는 이야기를 하고 좀 겁을 좀 줬어요. 마찬가지 같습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일에는요, 고난이 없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십자가를 보세요. 하나님의 비전이 무엇이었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그런데 그 십자가의 구원에는 고난이 앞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꿈꾸고 하나님의 비전을 이룬다, 우리가 그러한 쓰임을 받고 있다라고 할 때 하나님의 일을 하니까 어려움이 없겠지, 마음은 아픈 일들이 없겠지 라고 생각하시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일이든 하나님의 일이 아니든 고난은 복병처럼 찾아올 수 있고요. 그 고난을 통해서 그 고난이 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함께 힘쓰는데요. 고난이 찾아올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릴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가 실현해 나가는데 그럴 때 고난을 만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 고난이 때로는 되게 버겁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또 어렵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때마다 하나님이 그 고난을 넘길 수 있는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입니다. 고난이 와요. 그런데 그 고난을 뛰어넘을 수 있는 은혜를 주세요. 이게 하나님의 기가 막힌 섭리예요. 전 두 번째 나누고 싶은 메시지를 이렇게 나누고 싶어요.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일에 하나님은 적당한 은혜를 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힘쓰고 노력하죠. 때로는 버거운 문제를 만나고요. 어떻게 하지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은요, 이길 수 있는, 해낼 수 있는 은혜를 예비하시고 그 은혜를 공급하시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섭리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이십일 절에 보니까 르우벤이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하여 우리가 그의 생명을 해치지 말자라고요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이 절 르우벤이 피를 흘리지 말자 요셉을 광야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 함이었더라 그랬습니다. 요셉이 갑작스럽게 죽게 되는 위기에 놓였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죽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르우벤을 통해서 요셉이 죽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힘썼다는 것입니다. 자, 어, 요셉을 살려가지고 원래 르우벤의 계획은 어, 루, 요셉을 살려서 아버지께 돌아가게 하려는 것이 계획이었는데 상황은 근데 그렇게 되지 못하죠. 간신히 목숨만 살려지게 되군. 그리고 구덩이에 던져지게 되고요. 또 그 뒤에 보면 상인을 만나게 되고 팔려가게 됩니다. 당시 이 미디안 상인에게 팔렸다고 하는데 이 미디안 상인들은요 정말 이리저리 두루두루 다니면서 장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특별히 은 이십에 요셉을 팔았대요. 당시의 종은 사람 취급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디안 사람에게 팔렸다라는 건 요셉의 인생이 미디안 사람 상인의 손에 있다는 거거든요. 그의 요셉의 인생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가늠할 수 없는 상황에 된 것입니다. 그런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께서 그를 어디로 인도해 가시죠? 애굽 땅으로 인도하시고 또 보디발의 수하에 들어가도록 그렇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셉의 인생을 보면 고비를 만나요. 그런데 그때마다 그 고비를 넘기게 되고 또 넘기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것은 고비를 만나고 문제를 만나면 그때마다 그 고비마다 갑절로, 세 갑절로, 열 갑절로 힘을 얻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아예 고비가 고비가 아니었던 것처럼 샥 문제가 해결되면 참 좋겠는데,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요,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주시는 것 같아요. 죽지 않을 만큼만 하시고요. 팔려갔는데도 거기서 좋은 데가 아니라 또 보디발의 종으로 팔리게 되는. 그러니까 인생이 하나님께서 기왕에 은혜를 주셔가지고 좀 죽지 않게 하실 거라면 더 좋은 일들을 하실 수도 있을 텐데, 인생을 보면요, 고기만 넘겨볼 것만큼만 은혜를 주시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다는 것이죠. 대박의 은혜를 주시면 좋겠어요.
엄청난 은혜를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만큼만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참 감사한 것은 뭔지 아세요? 감사한 것은 지나고 보면 그 고비를 넘기기에는 충분한 은혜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현재, 그 상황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은혜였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요, 막 고난을 압도할 만큼의 엄청난 은혜처럼 보이진 않지만, 그러나 그 고난을 넘길 수 있을 만큼의 충분한 은혜라는 것이죠. 예를 들면 그거예요. 예를 들면 백만 원이 부족해요. 하나님 은혜를 주세요. 그러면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막 이렇게 해가지고요, 막 탁 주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럼 그 다음의 문제도 하나 기도하지 않으면 되잖아요. 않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이 고비 넘기게 해주세요. 그러면 정말 백만 원어치 딱 넘기게 되는 것 같아요. 야, 얼마나 감사한지. 저는 이런, 전 이 은혜를 뭐라고 표현하고 싶냐면 하나님의 적당한 은혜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은요, 그 고비, 그 위기, 그 고난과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적당한 은혜를 그때그때마다 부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고난을 뛰어넘게 하시고 결국에는 한 고비, 두 고비 넘겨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비전을 나중에는 이루게 되는 그러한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아요. 한 달 좀 된 것 같은데요. 어, 학교에서 논문을 함께 준비하는 강도사님이 계세요. 근데 이 강도사님은 직업이 뭐냐면 헬기를 조종하는 군인입니다. 아, 특별히 아, 지금은 인천공항에서 아, 그러니까 귀빈 있죠. 귀빈들을 이렇게 모시고 오고 때로는 대통령도 헬기로 이렇게 하시는 그러한 분이에요. 군에 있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바쁘죠. 또 학교 일도 바쁘고 직장 일도 바쁘고 가정 일도 바쁜, 논문을 준비하는 게 굉장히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말이 있었냐면 어, 포기해야 되겠다. 너무 힘들어서 진척도 없고 포기하고 싶다. 그래서 포기해야지라는 마음에 쭉 가라앉아 있었는데, 그런데 소포 하나가 날라왔답니다. 뜯어보니까 함께 공부하는 목사님께서 감동이 왔대요. 그래가지고 그분에게 필요한 책이 이런 책이 필요할 것 같은 책 두 권을 사가지고 소포로 보내주신 거예요. 근데 그걸 딱 보는 순간 위로가 확 되더라는 거예요. 포기하려고 했는데 아, 못할 것 같았는데 그 책을 딱 받는 순간 다시 한번 해야 되겠다, 다시 한번 일어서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위로와 격려의 시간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 책이 비싸봤자 얼마 하겠어요? 제가 보니까 한 만 오천 원 정도 할 것 같아요. 한 권에. 그러면 한 두 권이니까 삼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근데 그 두 권의 책에 위로를 받은 거예요. 정말 이제 안 하고 싶다고, 포기하고 싶다고 하는 위기를 만났는데 그때 그, 그 두 권의 책을 통해서 위로와 격려를 받고 내가 다시 했다고. 그러면서 그분이 다시 논문 쓰는 일에 힘썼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요, 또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다 보면요, 그런 고비를 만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때그때마다 신기하게도요, 위로의 사람을 붙여주시고요, 격려의 사람을 붙여주시고요, 그를 감당할 수 있는 적당한 은혜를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겁니다. 오늘 권사님께서, 김금희 권사님이 설렁탕을 사주셨어요. 얼마나 힘이 되는지. 그 한 그릇이 뭐 대단하진 않을지 모르겠지만, 그런데 목사님 이번 주에 다음 주에 선교 가시죠? 잘 다녀오십시오. 그러면서 새벽에 기도하시는 분들과 함께 만나가지고 식사를 대접하는데 아, 힘이 나는 거죠. 위로가 되는 거죠. 제 마음에 야, 힘내서 갔다 와야 되겠다 라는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때로는 하나님의 비전을 위해 달려가다 보면 왜 고난이 없겠어요? 세상 일도 있는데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은 적당한 또 기가 막힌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셔가지고 그 고비, 그 고난을 잘 이길 수 있게 하시는 거예요. 결국에 한 고비 두 고비 지나고 나서 나중에 한참이 되어 돌아보면 정말 많은 고비들이 있죠. 많은 문제들이 있었죠. 그러나 그 자리에 가보면 야, 정말 하나님의 비전을 우리를 통해 이루어 주셨구나. 우리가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일에 쓰임 받았구나 라는 그러한 감사의 기도를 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일을 묵묵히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게 되겠죠. 그때그때마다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하나, 우리는요, 저와 여러분은 성도, 성도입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가 묵묵히 감당하다 보면 때로는 고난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고난이 온다는 것은 너무 당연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 고난, 그 시련을 감당할 수 있는, 그것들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때그때마다 우리 삶의 주변에 예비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될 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비전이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끝까지 이루기 위해 끝까지 힘쓰시는, 그리고 고난도 뛰어 하나님의 은혜로 충분히 이겨나가시는 믿음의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